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JTBC 뉴스룸이 오늘 이재명 후보 의혹을 집중 폭로하기로 날을 잡은 것 같습니다. 정말 오늘 엄청난 뉴스가 쏟아졌습니다. 자, 이재명 민주당 대선 후보의 페이퍼 컴퍼니 의혹을 보도한 데 이어 이번에는 김혜경 씨의 이 운전기사 전용차 의혹을 보도했습니다. 이재명 후보 측은 지금 김혜경 씨가 지난 대통령 후보 경선 기간 중 전용차를 사용하고 운전기사를 쓴 데 대해서 구체적인 내용을 쉬쉬하고 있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JTBC에 따르면 다른 대통령 후보는 배우자에 대해서 이런 전용차 운전기사를 따로 선거비용을 책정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 이재명 후보만 그랬을까요? 자, 지금 이재명 후보 경기도 지사 시절에도 김혜경 씨에 대해서 전용차를 제공한 게 아니냐는 의혹이 있습니다. 이 차는 제네시스 80 상당히 고급 세단입니다. 이 경기도의 외국인 등등 의전용으로 배당된 차를 아예 김혜경 씨의 아파트 주차장에 주차증까지 가지고 세워놓고 김혜경 씨가 탄 게 아니냐는 의혹이고, 운전기사도 있었던 게 아니냐 이런 의혹까지 언론들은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구체적으로 김혜경 씨의 전용차 운전기사까지 확인 보도한 겁니다. 자, 오늘 JTBC는 이 밖에도 이 녹취록을 또 추가로 보도했습니다. 이걸 보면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 사장 직무대행은 1,000억 원을 가져가기로 하고 비용을 제한 700억 원이 책정됐다는 그런 충격 녹취록도 보도했습니다. 자, 오늘 어쨌든 날을 잡은 것 같습니다. JTBC가 그냥 완전히 이재명, 김혜경, 어우, 정말 무서울 정도입니다. 자, 어제 JTBC는 글로벌 리서치에 의뢰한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에게 오차범위 내로 밀리고 있다. 윤석열 후보는 JTBC의 글로벌 리서치 결과 여론조사를 한 이래 처음으로 40%대를 돌파했다. 확실히 JTBC가 달라진 걸까요? 아니면 그동안 이 지난번 기자협회 주최 JTBC 단독 TV토론 중계를 하려 했다가 좌편향성이다, 특정 후보에 가깝다 이런 의혹들이 제기되고 국민의힘이 실제로 그런 이야기를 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렇지 않다, 좌편향 아니다, 중립이다, 이걸 강조하려고 한 걸까요? 아무튼 오늘 JTBC의 뉴스룸은 이재명 후보 캠프에서 볼 때는 발칵 뒤집힐 만큼 계속해서 연속 특종을 했습니다. 특히 이재명 후보의 페이퍼 컴퍼니 의혹 보도는 한 달 동안 기자들이 계속 잠복 취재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재명 후보 선대위는 아마 이런 걸 알았을 겁니다. 왜? 오늘 보도를 했지만 어제나 그제나 계속 확인 취재를 했을 겁니다. 그래서 어제 TV토론에서 이재명 후보가 화를 많이 낸 것은 만에 하나 아닐까 이런 생각까지 합니다. 아무튼 JTBC가 오늘 작심하고 이재명 김혜경 의혹을 보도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김혜경 부부를 융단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이재명 후보가 지난 경선 기간에 부인 김혜경 씨에게 전용차와 전담 운전기사를 두게 하고 정치자금을 사용하게 됐다고 JTBC가 방금 전 보도했습니다. 약 3개월 동안 렌트비와 운전기사 활동비로 약 2,200만 원을 썼다고 합니다. 배우자가 전용 차량과 운전기사를 두고 정치자금을 사용한 건 주요 대선 후보 가운데 이재명 후보가 유일했습니다. 물론 이게 불법은 아니라고 합니다. 배우자에 대해서도 정치자금을 쓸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다른 후보들은 하지 않는데 유독 이재명 후보만 이렇게 한 데 대해서 의혹이 일고 있습니다. 경기도지사 시절 쭉 해왔기 때문에 계속 한 건 아닌지 이런 의혹도 있고, 또 공적 활동이 불분명하다는 의혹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용차에 전용 운전 기사까지 있었는데 과연 김혜경 씨는 공적 활동을 충분히 했을까요? 그런데 그 내역을 이재명 후보 측은 공개하지 않고 있다고 JTBC는 질타했습니다. 자, 지난해 이재명 후보 경선 기간 약 3개월 동안 부인 김혜경 씨가 이용할 전용차를 빌렸다고 합니다. 렌트비는 월 210만 원, 모두 630만 원이 지출됐습니다. 전담 운전기사 김모 씨 정치자금 1,580만 원을 활동비로 지급하기도 했습니다. 석 달 동안 1,580만 원이면 적지 않은 돈입니다. 자, 렌트카 업체는 운전자를 비롯한 구체적인 계약 내용 등은 공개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시 이재명 후보는 경기도지사를 겸직하고 있었습니다.
이 묘합니다. 이게 지금 공직활동에 관한 것인지 아니면 경기도지사의 배우자는 원래 행안부 지침에 따르면 이렇게 지출하면 안 되는데 이건 정치자금으로 지출돼서 불법은 아니라고 하지만 상당히 의혹이 짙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부인 김혜경 씨가 혼자 움직인 공개활동은 드물었다고 JTBC는 분석합니다. 기자들은 이번 대선은 물론 지난 대선까지 주요 정당 후보자들이 중앙선관위에 제출한 정치자금 사용 기록을 모두 살펴봤는데 후보자 배우자가 전용차 전담 운전기사를 두고 정치자금까지 사용한 다른 사례는 no, 제로였다고 합니다. 이재명 후보, 김혜경 씨만 그랬다는 겁니다. 자, 이재명 후보 측은 김혜경 씨가 언론에 공개하지 않은 활동들이 있었다. 종일 운전하고 지방을 오가야 하는 등 여러 가지를 고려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확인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선관위 관계자는 경선 후보자라도 배우자의 선거지원 활동 관련 정치자금 지출이 가능하다. 그러나 차량의 경우 공적인 이용 목적이 분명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재명 후보 측은 김혜경 씨의 자세한 활동 내역이나 언제 누가 운전했는지 등은 구체적인 내용을 공개하지 않았다고 JTBC는 말했습니다. 뭔가 JTBC가 상당히 이재명 후보와 김혜경 씨의 공을 들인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도 JTBC가 김혜경 씨와 관련해서 엄청난 특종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자, 지금 이재명 후보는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힐까요? 아무튼 JTBC 과거에는 그쪽 성향이었다는 그런 의심을 이쪽에서는 많이 했는데 이번에는 완전히 이재명, 김혜경 후보의 특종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믿었던 KBS 김혜경 씨 의혹 특종을 하고, 아무튼 이번 선거 끝까지 흥미진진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